안녕하세요. 착한레시피 food therapist 강은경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쉽게 식이요법을 할 수 있으면서도 맛있게 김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식이요법을 하게 되면 제한되는 게 많죠. 기름을 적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염분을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첨가물이 들어간 이런 식재료를 쓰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기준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환자분들이라든지 또 건강을 아주 잘 지키시는 분들이 김밥을 먹고 싶어도 막 살이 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첨가물에 노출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식이요법 하면서 쉽고 빠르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영양김밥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쌀 두 컵과 그다음에 렌틸을 한 어, 사분의 일 컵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물에다 불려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압력밥솥으로 하게 되면 밥양이 많이 줄잖아요. 그리고 소화가 좀 용이하지 않아요. 그래서 냄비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쌀 두 컵과 어, 렌틸 사분의 일 컵을 삼십 분 이상 불려놓은 거를요, 이렇게 냄비에다가 부어주시고요. 불려놨으니까 불린 양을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쌀 양을 물량과 동량으로 두 컵, 그 다음에 렌틸 오십 씨씨니까 사분의 일. 네, 이렇게 해서 찰랑찰랑하게 해서 밥을 짓겠습니다. 밥이 다 됐거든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컵에다가 렌틸 주황색하고 갈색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따뜻할 때 소금 들어가고요. 그리고 채소나 기본 채소에는 여러 가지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간이 좀 들어가고요. 참기름 들어가고 통깨. 그래서 살포시. 김밥은 단무지가 들어가는데 단무지 대신 무초조림을 할 거예요. 나는 이거 하기 귀찮아 그러신 분들은 그냥 첨가물이 좀 덜 들어간 단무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무를 이렇게 단무지처럼 이렇게 썰어 놨어요. 썰고 여기에 비트가 들어갑니다. 비트 곱게 채 썰어 주세요. 비트가 어, 이렇게 색깔을 내는데도 굉장히 좋고요. 우리가 메인으로 먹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색깔 내용, 어, 내기용 비트를 음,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에 식초 들어가고 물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설탕하고, 저는 유기농 설탕 썼어요. 원당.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놓으셨다가 색깔이 아주 비트 색깔로 예쁘게 나오면 쓰면 되는데, 어, 이거 귀찮아 그러면 미리 한꺼번에 하셔서 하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제가 미리 한 다섯 시간 전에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색깔 너무 예쁘죠? 그래서 비트 조절임으로 해주시고요. 평상시에 피클처럼 드셔도 너무 맛있거든요. 그럼 계란 진화든 할 건데요. 계란은 거품이 나지 않게 살포시만 이렇게 알끈이 풀어질 정도만 해주시고요. 어, 여기에 소금만 넣지 말고요. 바질을 넣습니다. 바질을 넣게 되면 요 비린내 맛, 비린 맛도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계란지단이 굉장히 풍미가 있어져요. 고급스러워집니다. 예열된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세요. 그래서 나머지 재료는 한 번에 다 냄비에 넣고 물 없이 익혀서 기름도 안 넣을 거예요. 소금도 넣지 않고 저수분으로 익힐 겁니다. 자체에 이 버섯이나 채소에는요 다 수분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기름을 넣지 않아도 다 익어요. 그래서 건강하게 여러 가지 채소와 버섯들을 먹을 수가 있는, 어, 김밥입니다. 지금 파프리카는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색깔별로 했어요. 이 파프리카도 비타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각종 항산화 물질이 많아서, 어, 김밥 할 때 좀 수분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파프리카도 냄비에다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당근, 베타카로틴이 많고요. 항암 효과도 좋잖아요. 그래서 당근도 너무 곱지 않게 하셔도 돼요. 김밥에 들어갈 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당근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도 루테인 성분이 많고 시력에도 좋고요. 또 이 엽록소, 이, 이 푸른 색깔 있잖아요. 이게 영양도 충분하죠. 그래서 이렇게 시금치도 올려주시고요. 어, 케일을 넣을 거예요. 케일. 케일도 십자군가잖아요. 항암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케일. 그래서 기름 하나도 넣지 마시고요. 자, 또
저번 시간에 케일은 이렇게 살짝 익혀서 먹는 게 좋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렇죠. 익혀서 먹게 되면 어, 이 황화합물을 보유하기 때문에 가스 차는 것도 미리 좀 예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갑상선 질환 환자분들은 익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호르몬에 또 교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익혀서 먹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익혀 보겠습니다. 이렇게 케일 먼저 꺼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금치도 다 익었어요. 시금치도 끓는 물에 데치지 않으셔도요. 이렇게.
물을 안 넣었는데 신기하네.
그럼요. 이 다 채소에도 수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당근하고 요거는 조금만 더 익히겠습니다. 자, 기름 안 들어가고 이렇게 당근도, 네, 파프리카, 자, 버섯도. 불 조절을 약중불로 하시면 되고요. 냄비가 너무 얇다 하신 분들은 물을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이게 뭐 양은 냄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코팅 냄비보다는 스테인레스나 이렇게 저수분을 할 수 있는 거면 훨씬 더 좋겠죠. 이렇게 맨질맨질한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게 해주시고요. 저는 김바리를 안 씁니다. 아주 세척을 잘하고 잘 말리고 하게 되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어, 또 청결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뜨겁지 않은 밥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밥은 많이 넣지 마세요. 조금만. 그래서 펴서 이 채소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버섯. 그래서 수분이 많아요. 그래서 깻잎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깻잎이 이 수분이 그 질척하게 김에 묻는 것들을 좀 방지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케일은 이렇게 쪘잖아요. 케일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시금치도 넣어주세요. 시금치 넣었고요. 파프리카, 그 다음에 당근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버섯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 바질하고 소금이 들어간 이 지단 계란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비트, 비트를 초절임, 무하고 비트를 넣어서 초절임 했잖아요. 비트도 넣어주시고, 간을 채소나 버섯을 안 했기 때문에 이 비트 초절임, 무 초절임을 좀 두 개 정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돌돌돌 말아주겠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한번 잘라보시면 돼요. 자, 이거 보세요. 다양한 채소와 버섯과 어, 이렇게 렌틸밥 해서 이 무 초절임인데 비트 색깔이 아주 너무 예쁘죠. 그리고 케일도 들어가죠. 깻잎도 들어가죠. 시금치도 들어가죠. 각종 버섯과 또 단백질 공급이 또 필요하니까 계란, 지단을 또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로도 훌륭하기 때문에 식이요법 하실 때 나는 김밥 못 먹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하게 해서 넣어서 영양김밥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이 컬러풀할수록 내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양이 듬뿍 든 영양김밥입니다. 음. 이 계란 들어가서 고소한 데다가요, 깻잎향하고 또 케일하고 시금치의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렌틸밥이요, 굉장히 고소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이 영양김밥은 꼭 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추입니다. 착한 레시피 많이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